백종원이 특정 사람들에게 분노를 터뜨렸다. 이십칠일 오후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백패커 이 이십이 회에는 청주 우체국을 찾아 직원들을 위한 음식을 만드는 백종원과 요리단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는 유도선수 김민종이 출연해 함께했다. 오프닝에서 멤버들은 출장지에 힌트가 담긴 상자를 받았다. 상자에는 쓰레기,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이 있었다. 이에 멤버들은 쓰레기 분리수거장과 소각장을 출장지로 추측했다. 그러나 출장지는 쓰레기 분리수거장이나 소각장이 아닌 우체국이었다. 고경표가 우체통에다가 사람들이 쓰레기를 그렇게 버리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자 백종원은 맞장구를 치며 맞네라고 호응했다. 이어 백종원은 욕설까지 하며 우체통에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을 비난했다. 이에 멤버들이 욕은 왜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자 백종원은 갑자기 욕이 나와다라며 우체통에다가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 진짜 성질 나지 않나라고 분노했다. 이날 실제로 집배원들은 우체통에 쓰레기를 넣는 사람들 때문에 고충을 토로하기도 했다. 집배원들은 힌트 상자 안에 들어있던 쓰레기들이 자신들이 우체통에서 실제로 수거한 물품들이라고 밝혔다. 한 집배원은 가장 당황스러웠던 경험에 대해 아이스크림을 먹고 우체통에 넣어서 일반 우편물이 묻어 황당했다라고 털어놨다. 그런 경우 집배원이 아이스크림을 닦은 뒤 우편물을 배달한다고 알렸다. 이어 집배원들은 하루 약 팔백 개의 우편물을 배달해서 혼밥을 하고 있다며 배달 구역이 달라서 같이 모여서 식사할 여건이 안 되고 자기 구역에서 혼밥을 한다. 그래서 오늘만큼은 다 같이 먹을 수 있게끔 맛있는 한상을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부탁했다. 이날 방송을 접한 시청자들은 우체통에 쓰레기를 넣는 사람들에게 비난의 말을 보냈다. 이들은 진짜 양심 없는 사람들 많이 있네요. 집배원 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시다. 너무 화나네요. 백종원이 화날만 했다 등의 의견을 공유했다. 한편 티비엔 백패커이는 부르는 곳 어디로든 떠나는 백종원의 출장요리단 이야기를 담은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송되고 있다. 백패커이에는 백종원, 이수근, 허경환, 안보현, 고경표가 출연하고 있으며 현재 약 오에서 육 퍼센트대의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다.